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댑튜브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에 영상을 하나 찍고 싶어서 찍었어요. 요새 제가 비누 마우스 때문에 한때 잠시 좀 유명세를 좀 받았었어가지고 요 비누 마우스, 요 비누 마우스 요거 때문에 좀 있었는데, 최근에 비누를 쓰면서 약간 애로사항이 있었던 게, 저 비누를 지금 한 4개 정도 샀는데, 저기 보면은 표면이 굉장히 반질반질하거든요. 이게 반질반질해서 계속 쓰니까 조금 뭐랄까 미끌미끌하더라 라는 게 제 생각이었고, 저희 같이 스타하는 동생 중에 한 명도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립 테이프를 한번 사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최근에 이제 직구로 구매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립 테이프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생겼어요. 근데 저는 이제 예전에 샀다 보니까 그립 테이프를 같이 구매를 못해서 최근에 이제 다시 그립 테이프를 한번 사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 네이버에 <clears throat> 검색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외 배송으로 뜹니다. 근데 찾아보니까 국내 배송을 하는 업체가 하나 있더라고요. 지금은 이게 판매가 중단이 됐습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다시 판매를 했으면 좋겠는데 곧 다시 또 사게. 제가 샀던 업체는 여기입니다. 존슨 게이밍이라는 데인데 <clears throat> 현재는 구매 <coughs> 불가로 지금 돼 있고 9,900원 주고 샀어요. 할인 조금 받고 이런 식으로 지금 구성이 돼 있습니다. 제 마우스랑 지금 같죠? 예, 같죠. 보면은 내나 중국에서 제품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여기는 재고를 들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국내 배송으로 받았고 한 이틀 걸렸습니다. 근데 제품이 좀 잘못돼가지고 새로 이제 제품을 받았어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영상으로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한번 소개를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이 고무 재질이고요. 영상을 한번 보면서 얘기할까요? 다시. 자, 봅시다. 자, 영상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게 제가 찾아가지고 지금 소프 Z1 Pro 블랙 돼 있죠. 소프 Z1 Pro 블랙이고, 어쨌든 9,900원 치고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들어있는 거 다 들어있고, 군더더기 없는 그런 사이즈였고, 제 마우스 패드는 역시 트라이건 쓰고 있습니다. 네, 껍데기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안에 내용물이 심플하게 이렇게 딱 들어있습니다. 접착력이나 이런 거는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딱 저렇게 바디 쪽 두 개하고 손가락 쪽 하나하고, 바디 쪽은 제가 붙였다가 뗐어요. 저는 여기 약간 이질감이 좀 있어가지고 손가락 쪽만 하겠다라는 마인드로 바꿨습니다.
이거 뜯는데 이게 잘 안 뜯어지더라고요. 잘 안 뜯어져가지고 그냥 잡아 쬐습니다. 쬐고 그 다음에 이거 만져보면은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지? 고무라고 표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고무, 얇은 고무? 고무라고 하면 맞나? 고무예요. 이거 고무 재질입니다. 보면은 고무 재질이고, 근데 약간 이 모양이 있잖아요. 약간 좀 무슨 모양이라고 해야 되지? 노르딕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나뭇잎하고 이런 모양이 있거든요. 눈 모양 같이, 눈 입자 모양 같이 그런 모양이 이게 손가락의 질감으로 느껴집니다. 이제 붙이는 거 한번 보실게요. 제가 진짜 <coughs> 핸드폰 폰 케이스도 똑바로, 폰 액정도 똑바로 못 꽂아가지고 폰도 이게 액정도 안 꽂고 다니거든요. 그 정도로 똥손인데 어떻게 붙이는지 한번 보시죠. 손가락 벌벌 떨고 있죠. 한 번밖에 기회가 없거든요. 그냥 대충 그냥 맞춰갖고 문지르고 손가락으로 살살 하니까 잘 붙더라고요. 이거 울지도 않고 지금 붙어 있는 거 보면은 잘 붙어 있습니다. 전혀 울었고 이런 모양이 없거든요. 저런 식으로 꼭꼭 눌러주면은 잘 붙습니다. 다음에 왼쪽 좌클릭도 한번 볼게요. 좌클릭할 때는 이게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살짝 고생은 했는데 어쨌든 붙이는데 성공했습니다. 깔끔하게 붙더라고요. 이거 나중에 제가 사실 이거 한번 떼봤는데 뗐다가 붙여도 또 잘 붙어요. 그러니까 기회가 아까 한 번뿐이라고 했는데 기회가 한 번뿐인 건 아닙니다. 여러 번 하면은 물론 안 붙겠지만 붙여도 뗐다 해도 괜찮을 정도로 그렇고, 양면 테이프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떼도 끈적끈적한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 자, 여기 왼쪽 바디입니다. 왼쪽 바디 여기 살짝 들어가 있어요. 여기 비누는 왼쪽이 이쪽 부분이 살짝 온폭 파여 있거든요. 그래서 붙이기가 더 편하더라고요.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으면 좀 붙이기가 힘들던데 왼쪽은 붙이는데 굉장히 쉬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바디를 붙이는데 오른쪽은 여기 보면은 살짝 볼록해요. 비누가 비대칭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른쪽은 좀 불편하더라고요, 붙이는데. 저 헤매잖아요, 계속. 이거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계속 헤매요. 그래가지고 조금 어렵게 붙이긴 했으나 그냥 무리는 없었다라는 거고, 다 붙이고 나면은 이제 저런 모양이 됩니다. 네. 크게 이질감은 없고 두께감도 굉장히 얇다. 보시면은 두께가 거의 초박형 <laughs> 느낌입니다. 초박형으로 딱 이렇게 붙어있는 그 정도 느낌.
네, 움직여 보니까, 클릭해 보니까 크게 이질감은 없고 대신에 이제 그 미끌미끌한 느낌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왼쪽 부분 있잖아요. 이 측면 부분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뗐습니다. 다시 뗐고, 뗐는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양면 테이프 같은 거 붙였다 떼면은 끈적끈적하게 남잖아요. 테이프 똥이. 그런 거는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깔끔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서 비교를 한번 드리면은, 잠깐만요. 비교를 한번 드리면은, 자, 제가 너무 크게 나오네요. 비교를 한번 드리면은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돼 있고, 네, 앞에 보면은 이렇게 붙은 거랑 안 붙은 거랑 이렇게 해야 되나? 붙은 거랑 안 붙은 거랑 요런 느낌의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한번 그 비누가 약간 미끌미끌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 있으면은 한번 사보세요. 안 끈적끈적하고 쫀쫀하게 잘 붙어 있고 미끌미끌하지도 않고 끈적끈적하지도 않고 나름 괜찮다. 9,900원 주고 샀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이 너무 크게 나와 있으니까 <laughs> 조금 부끄럽긴 한데 어쨌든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스타 하시는 분들 비누 꼭 사십시오.